아, 곧 방학인데 뭐하지? 스텔라 넌 뭐 할 거야?
공부해야지, 알렉스. 방학 꼭 보낼 거야?
책이라도 읽어.
뭔 공부야. 놀고 먹고 쉬어야 돼.
뭐? 놀아도 되나?
운동은 어때?
좀 해야 될 것 같긴 해. 뭔지 알지?
아,
시끄러워. 더러워 죽겠어.
아! 어쩌라고 나보고!
아, 진짜 저거 또 저러네, 진짜. 아, 내가 알려줄게. 일단 내 계획을 알려줄게. 난 먼저 아침에 일어나서 영어 단어 열다섯 개를 외울 거야. 난 이번에 운동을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운동을 가야지.
와.
아, 근데 물놀이도 하고 싶은데 너네 안전수칙은 다 알고 있는 거지?
오.
안전수칙? 그냥 놀면 되는 거 아니야?
큰일 날 소리 하고 있네.
아니 어쩌라고 어쩌라고 아니 어쩌라고 어쩔 건데 어쩌라고 어쩔 티비 어쩌라고 어쩔.
물놀이 장소는 안전요원이 상주하는 곳으로 정하고 물놀이 위험구역과 금지구역에는 출입하면 안 돼. 물에 들어갈 때는 심장에서 먼 다리, 팔, 얼굴, 가슴 순서로 물을 적신 후 천천히 입수하고 간단한 준비운동도 잊으면 안 되지. 특히 물놀이나 수상스포츠 등을 할 때는 자신의 몸에 맞는 구명조끼를 선택하여 꼭 착용하는 거 잊지 마. 또 수영 대결 등 무리한 경쟁과 행동은 위험하고 건강 상태가 좋지 않을 경우 물놀이는 자제하도록 해. 사고 예방을 위해 물놀이 중 튜브나 신발, 장난감이 떠내려가도 잡으러 가지 말고 어른께 도움을 요청하는 게 좋아. 계곡이나 하천의 바닥은 굴곡이 심하고 갑자기 깊어지는 곳이 있을 수 있으니 조심하고 특히 하천의 다리기둥 아래는 물살에 바닥 등이 파여 주변보다 깊은 곳도 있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해. 또한 폭우가 내린 후에는 평소 아는 장소라도 혹시 모를 위험 요소는 없는지 주변을 잘 살펴보고 안전하게 물놀이하기. 물에 빠진 사람을 발견하면 주위의 안전요원 등에 알려 도움을 요청한 뒤 즉시 일일구에 신고해야 해. 수영에 자신이 있어도 가급적 주변에 있는 튜브나 스티로폼 등 부력이 있는 물건을 이용하여 안전하게 구조해야 하고. 마지막! 전국의 주요 물놀이 관리 지역에 대한 정보는 행정안전부에서 운영하는 생활안전지도 누리집을 통해 쉽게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하길 바래.
쥐나면 어떡해?
그때는 몸에 힘을 빼서 편안한 자세가 되도록 한 후 해당 부위를 주무르고 증상이 나아지면 즉시 물에서 나와야 해.
계곡 얘기하니까 백숙 먹고 싶다.
아, 근데 식중독 걸리면 어떡해?
괜찮아. 돌도 먹어도 돼. 근데 진짜 어떻게 예방하더라?
고온에서 장시간 보관된 음식물을 섭취하지 말고 음식물은 칠십 도 이상으로 가열 조리해야 돼. 그리고 조리한 음식은 신속히 섭취하고 조리식품을 보관할 때에는 반드시 냉장 보관하기. 또 보관하였던 조리식품을 섭취할 경우 재가열하여 섭취해야 하고 조리한 식품과 날식품이 접촉되면 조리된 식품이 오염될 수 있으므로 서로 섞이지 않도록 해. 안전성이 확인되지 않은 음식 등을 섭취하지 말고 손은 항상 깨끗이 씻는 게 가장 중요해.
아하.
아, 근데 진짜 방학이 뭐하지? 아, 몰라 몰라. 이번 방학에는 꼭 공부를 열심히 해서 전교 일 등도 하고 이왕이면 세계 일 등도 해야겠다.
표재윤.
감사합니다. 와, 진짜 멋있는데? C.
어, 혹시 세계 일 등 하신 표재윤 군 아니세요?
C. 아, 아 아닙니다.
아, 표재윤 군 아니요?
아, 오지 마세요.
어, 어, 맞, 맞, 맞으신 것 같, 표재윤 군 아니세요?
오지, 오지 마세요. 아니, 아니에요. 그리고 이번엔 독서도 많이 해서 독서왕이 될 거야. 나란 말싸미, 휘어진 나란 말싸미, 개그마리가 갈? 갈? 개그마리가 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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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백성들아, 심히 독서왕이니라. 불교, 율령 반포, 과학기술과 공예 발전, 수수리망, 태학 설립. 아, 아, 윤현준. 에, 윤현준. 으아.
게다가 이번 방학에는 운동을 열심히 해서 윤현준을 뛰어넘는 몸짱이 될 테야.
아, 와, 맛꿀맛. 이야. 와, 정말 맛돌이네, 페트병. 이야, 포카리 스웨트. 이야, 으아. 나 모기, 이야.
Body check!
이야, 맛꿀마네. 와, 맛있네.
그리고 이젠 몸도 좋고 얼굴도 좋으니 가발만 맞추면 나도 여자친구 생기겠지?
이게, 이게 좋겠다. 음. 와, 윤기. 아, 진짜 언제야? 아, 진짜. 자기야, 나 뭐 달라진 거 없어? 뭐? 모르겠다고? 해야죠!
한 푼만 주세요.
네? 저 카드 리더기 있으세요? 카드 리더기?
아, 카드 리더기요?
네.
어, 카드 리더기는 없는데.
저 그럼 계좌이체 돼요?
아, 저 계좌가 없어요.
아, 그럼 이거 파세요. 저 명왕성에 쓰던 겁니다.
아,
와, 봉사도 너무 멋있다. 이제 악기까지 연주하면 진짜 완벽한 사람이 될 수 있어. 사실 진짜 내 꿈은 노래를 연습해서 관동제에 나갈 거야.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갤럭시 키즈의 막내 양광쌍입니다.
아, 재윤 씨, 이번에 합류하게 된 걸로 아는데 그 혹시 형들과의 케미는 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아, 네, 네, 네네, 네, 네, 네. 아, 진짜 너무 좋습니다. 형님들 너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 곡에 대한 설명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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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번 곡은 저의 경험이 녹아 들어간 곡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 감사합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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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재윤아, 손하트 해줘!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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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가- 감사합니다. 뭐? 벌써 계약이라고?